안녕하세요, 이에르메스입니다. 오늘은 매니아님 아이 또 한상 가득 준비했습니다. 자, 군생들도 많고요, 예쁜 화분들도 있고요. 보시고 힐링도 하시고 또 예쁜 아이들은 찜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내주신 분은 뽀미네님이시고요. 공일공 오사팔팔 사오구공으로 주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일 번 큐빅 프로스티고요. 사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 큼직한 얼굴이 있고요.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는 약간 보라도 있으면서 살구빛도 올려주고 군생으로 얼굴을 엄청 많이 달아주고 있습니다. 자, 밑에도 자구가 속에서 나오고요. 화분은 우암도 예분 사각분 큼직한 분에 담아져 있습니다. 그 다음 이 번 화이트 엔젤이고요. 팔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 와, 이 아이도 두수가 많지요. 자, 분 바르고 있으면서 가장자리 살구빛 다 올려주고요. 또 목대도 보시면 또 굵직하게 생겨 있고요. 자, 이렇게 두수가 많은 아이. 화이트 엔젤도 또 몸값이 좀 있고, 여기 화분도 봄이 오다 분인데 화분이 요거 비싼 아이죠. 자, 그런데 팔만 구천 원, 가격은 엄청 착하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 삼 번 블랙 캐시미어고요. 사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 자, 군데군데 생얼이 많이 나와 있고요. 철화도 쫌쫌이 엮여가고 있고, 이쪽은 또 큰 생얼을 가지고 있네요. 윤기가 반짝반짝하고요. 화분은 인동분에 담아놓고 이렇게 큰 아이가 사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사 번 핑크드림이고요. 팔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 자, 요거는 두수가 엄청 많습니다. 자, 물레 위에서 참 돌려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색감이 녹색, 연두빛, 핑크빛 다 가지고 있고요. 자, 어느 쪽으로 해도 다 예쁘지요. 자, 요렇게 두수가 엄청 많은 아이. 화분은 성경분, 자, 이렇게 큼직한 분에 담아져 있습니다. 오 번 소인제금이고요. 삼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 자, 요거는 멀리서 저렇게 안 보시면 밥이 제법 많습니다. 자, 요쪽 뒤쪽에 금기가 좀 들어가 있고요. 또 앞쪽으로 오시면 여기 앞쪽에 또 금기가 좀 들어가 있지요. 그리고 화분이 봄이 오다 화분이라서 가격이 꽤나 비싼 아이인데 제일 윗부분 여기 꽃이 보면은 색깔이 살짝 벗겨졌습니다. 그래서 아주 착하게 해서 삼만 오천 원 냈고요. 그 다음 육 번 나단군생이고요. 삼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도 두수가 많습니다. 십 두 되겠네요. 입장은 살짝 오므리고 있으면서 또 뽀얀 분도 바르고 있고 목대는 또 이렇게 쭉쭉 뻗어 있는 편입니다. 굵직하게 생겨 있고요. 화분은 서인경분에 담아져 있습니다. 그 다음 칠 번 핑크페퍼고요. 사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 자, 이쪽으로는 생얼이 쭉 나와 있고요. 이쪽은 아, 이쪽도 생얼이 작은 생얼들이 쫙 모여 있습니다. 손톱 끝에 핑크빛 다 올라가고요. 화분은 향기분에 담아져 있고요. 그 다음 팔 번 핑크백봉이고요. 삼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 가운데 목대 굵은 아이가 우뚝 솟아서 큰 얼굴 달아주고 가장자리에 핑크 라인 들어갔고요. 아래쪽으로 또 두수 여러 개 있습니다. 가장자리 라인을 예쁘게 보여주는 아이죠. 자, 전체 모습 보시고요.
그 다음 구 번 로우철화고요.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 자, 작은 얼굴들이 잎장 쫌쫌하게 많이 달았습니다. 가장자리에 빨간 라인 살짝 들어갔지요. 화분은 키가 큰 롱분에 이렇게 담아져 있고요. 그 다음 십 번 멀로 군생이고요. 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 자, 큼직한 삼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까지 이렇게 분 바르고 오렌지빛 올려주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요거 공방 화분인데 요것도 가격 엄청 착하네요. 그 다음 십일 번 콜리 대품이고요. 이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 위쪽에 큰 얼굴 달아주고요. 자, 잎장 끝으로 색감 보세요. 그리고 깨멍도 들어가 있고 밑으로 자구가 또 여러 개 들어가 있네요. 어, 자구가 한 다섯 개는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크기 이 정도 되는 아이 이만 오천 원 나왔고요. 그 다음 십이 번 멀로 십 두고요. 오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 와, 요거 대박인데요. 전부 다 색감도 한번 보세요. 와, 너무 예쁘게 지금 잘 들어가고, 자, 분도 바르고 있으면서 전체가 이제 좀 더 물들이면 홍시빛감이 진하게 나오는 아이죠. 거기다가 화분도 큼직한 아이인데 화분까지 다 포함해서 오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십삼 번 연봉이고요. 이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 자, 큼직한 얼굴들이 여러 개 있습니다. 자, 약간 보라 있으면서 깨멍도 가지고 있고요. 자, 목대도 보시고 화분은 원기둥 모양 이렇게 생겨 있네요. 그 다음 십사 번 방울복랑금이고요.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 자, 잎장을 동글동글하게 녹금 잘 섞여 있고요. 끝부분에 핑크 들어갔고, 자, 목대가 조금 목질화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화분 포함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십오 번 홍령이고요. 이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 자, 큰 얼굴이 있고요. 앞쪽으로 약간 작은 얼굴들이 있고 전체가 한 팔 도, 구 도 그 정도는 나오겠네요. 자, 식물값은 치지 않았고요. 화분이 루디아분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만 삼천 원입니다. 그 다음 십육 번 재클린이고요. 이만 원 나왔습니다. 자, 큼직한 얼굴 달아주고요. 자, 끝부분으로 빨갛게 색감이 다 들어가고, 자, 잎장 뒤쪽도 붉은색을 많이 유-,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화분은 풀분 요거 한 십오 센티미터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십칠 번 춥스철화고요. 이만 천 원 나왔습니다. 이쪽으로 생얼이 좀 많고요. 이쪽은 또 철화 엮여가고 색감도 제법 올라가고 있는 중이지요. 아주 새빨갛게 물들 나이입니다. 자, 사각분 요런 분에 담아져 있습니다. 그 다음 십팔 번 오비리대고요. 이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 자, 두수가 한 육 두 되겠습니다. 요거는 잎장이 아주 통통하게 생겼고요. 끝부분에 색깔 다르게 조금 더 점 꼭 찍어주고 있고요. 요거는 화분이 N 화분입니다. 그래서 뭐 화분값만 받고 이렇게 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 십구 번 코피아포하고요. 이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 가운데 큼직한 얼굴이고 옆으로 작은 얼굴들 이렇게 많이 달아주고 있습니다. 자, 위에 손뭉치처럼 이렇게 달려 있고요. 화분은 쑥화분에 담아져 있습니다.
그 다음 이십 번 멀로 군생이고요. 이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 여기는 오두로 되어 있습니다. 살짝 물고픈 느낌은 있고요. 또 물 주면 금방 탱글탱글해질 아이죠. 자, 색감도 많이 지금 올려주고 있는 편이고요. 자, 빨간 화분에 담아져 있고요. 그 다음 이십일 번 아보카도 크림이고요. 삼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 자, 전체가 한 십삼 도 정도는 나올 것 같네요. 잎장에 색감 잘 올라가고 있고 깨멍도 있고요. 자, 군생으로 안쪽 목대가 또 굵직하게 생겨 있고요. 또 요거는 수제 공방분에 담아 놓고 삼만 이천 원 나왔고요. 그 다음 이십이 번 프리메라 철화고요. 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 이쪽으로 생얼이 있고요. 이쪽은 철화 엮여가고, 자, 여기 뒤쪽까지도 또 있습니다. 자, 가장자리에 색감 살짝 올라가고요. 화분은 손물레분에 담아져 있습니다. 이십삼 번 팬텀 골드고요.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 자, 큰 얼굴이 이쪽으로 있고요. 그 다음 약간 작은 얼굴 해서 삼 도로 되어 있습니다. 요건 안쪽 잎장이 아주 젤리처럼 새카맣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손톱도 새카맣고요. 목대 굵지요. 화분은 요거 우암도의 화분 같네요. 그 다음 이십사 번 론잔이고요. 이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 전체가 칠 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잎장에 핑크가 약간 피멍 들듯이 이렇게 들어가고 있고요. 손톱 끝에 살짝 색감 더 들어갔고요. 화분은 N 화분에 담아놨습니다. 이것도 화분값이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이십오 번 핑크 마녀고요. 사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 자, 요거는 큰 생얼이 있고, 자, 이쪽으로 또 얼굴이 많습니다. 좀 조그맣게 얼굴 엄청 많이 달았네요. 핑크빛도 예쁘게 다 들어가 있는 편이고요. 자, 요건 또 화분이 좀 특이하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여기에는 화분에 보니까 향기 향자 같네요. 자, 요렇게 들어있고요. 그 다음 이십육 번 핑크 미울이고요. 삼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 두수가 많지요. 자, 미울은 물들면 참 예쁩니다. 지금 이제 물 올라가고 있고 잎장은 통통하게 생겼고요. 자, 요렇게 밥이 제법 많습니다. 우암도의 화분에 담아져 있습니다. 그 다음 이십칠 번 연봉금이고요. 삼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 자, 목대 보시고 얼굴도 여러 개 달려있고 핑크빛 다 올려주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또 화분이 본본분입니다. 화분값이 좀 있는 아이죠. 식물은 그저 따라간다 생각하시고요. 그 다음 이십팔 번 러블리 로즈 금이고요. 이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두수가 한 십삼 도는 될 것 같네요. 자, 잎장마다 금기 들어간 거 한번 보세요. 자, 요런 것들은 다 합식이라고 보셔야 되고요. 꿈공방분에 담아놓고 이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 요것도 가격 엄청 좋습니다.
그 다음 이십구 번 연봉금이고요. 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 자, 큼직한 얼굴들이 좀 있고요. 또 밑으로 보시면 작은 얼굴들 속에서 또 이렇게 나오고요. 색감도 많이 올랐지요. 그리고 화분은 좋은 공방 화분 이렇게 키가 높은 분에 담아져 있습니다. 그 다음 삼십 번 엘렌이고요. 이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 자, 전체가 한 십 두 정도로 나올 것 같습니다. 이것도 분 많이 바르고 있고 밑에 작은 얼굴들도 나오고 끝부분에 색감 좀 올려주고 있습니다. 자, 화분이 작은 아씨 분이라서 요거 화분 가격이 또 좀 있는 아이입니다. 삼십일 번 화이트팜 철화고요. 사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 이쪽에 생얼이 큼직하게 하나 자리 잡았고요. 자, 군데군데 생얼이 드문드문 들어가 있습니다. 철화 촘촘히 아주 작은 잎장들로 이루어져 있고요. 분 바르고 손톱 끝에 살짝 붉은색 들어갔습니다. 수형이 또 타원형 화분에 딱 어울리네요. 요거는 보미오다 화분인데 화분값이 꽤나 비싼 아이죠. 삼십이 번 골든 스테이트 금이고요. 이만 천 원 나왔습니다. 목대가 굵직하게 생겨 있고요. 자, 요쪽 위쪽으로 큼직한 삼두 요쪽 있고요. 전체가 한 칠 두 정도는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 붉은 색감을 많이 올리고 있는데 더 빨갛게 물들 나이고요. 자, 화분은 요렇게 생겨 있습니다. 그 다음 삼십삼 번 화이트 그린이고요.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 요거 두수가 엄청 많지요. 아주 얼굴이, 어, 묵어서 작게 작게 돼 있지만은 두수는 많고요. 그리고 또 화분까지 포함해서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삼십사 번 사과꽃이고요. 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 자, 이쪽은 한 팔 두 정도는 되겠고요. 옆에 또 작은 얼굴도 또 나오고 있습니다. 자, 초록이 아주 맑은 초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삼십오 번 코노피튬이고요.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 와, 이 아이는 밥이 엄청 많습니다. 자, 동글동글 얼굴이 완전 고봉밥 이상을 넘어서는 정도로 이 정도로 많습니다. 자, 화분까지 포함해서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삼십육 번 페리도트고요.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 자, 요거는 전체가 한 팔 도 되겠습니다. 자, 페리도트는 요 끝부분 색감이 너무 예쁘게 물드는 아이죠. 열매같이 익어가듯이 그렇게 색감 예쁩니다. 거기다가 화분은 또 루디아 분에 담아놓고 만 오천 원이면 가격 좋고요. 그 다음 삼십칠 번 후레뉴고요. 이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 자, 목대 한번 보시고요. 여기는 전체가 칠 도로 되어 있고요. 자, 통통한 잎장을 자랑하고 있지요. 거기다가 화분은 요거 그린토마토 화분 같네요. 사각분. 그 다음 삼십팔 번 루비틴트고요. 만 천 원 나왔습니다. 자, 목대가 쭉 올라가서 요것도 잎장 끝부분이 너무 예쁘게 생겼습니다. 빨갛게 익어가듯이 열매처럼 그렇게 보입니다. 사각 환분 키 큰 분에 담아져 있고요. 그 다음 삼십구 번 둥근잎 비치울이 되고요. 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 위쪽에 삼두가 있고 밑에 작은 아이가 있고요. 가장자리 이제 빨간 라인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화분은 미니 화분에 담아져 있고요.
그 다음 사십 번 핑크라이트고요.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 자, 이쪽 가운데 좀 큰 얼굴이 있고 이쪽도 큰 얼굴이 있습니다. 자, 전체 두수가 십 두는 나올 것 같네요. 자, 색감도 제법 올려주고 있고요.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사십일 번 흑사금이고요. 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전체가 한 십 두는 되겠습니다. 자, 붉은색을 많이 가지고 있는 편이고요. 그리고 화분은 흑사랑분에 담아놓고 흑사랑분도 화분값 조금 있지요. 자, 가격 착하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 사십이 번 후렌유 금이고요. 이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 전체 오 두로 되어 있고 잎장이 통통하고요. 끝부분에 핑크도 올려주고 있습니다. 화분은 산토방분에 담아져 있고요. 사십삼 번 펠리시오고요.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 자, 위쪽에 이렇게 사두로 되어 있고요. 밑에 작은 나이 하나 있고, 와, 하나하나가 목대가 굵직하게 생겨 있고요. 가장자리 라인도 예쁘게 들어갑니다. 자, 화분 보시고요. 사십사 번 방울복랑이고요. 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 자, 동글동글한 잎장들 달아주면서 두수는 한 팔 도 정도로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가장자리로 약간 초코 색감을 보여주고요. 흑사랑분에 다, 어, 담아져 있고요. 그 다음 사십오 번 기천금이고요. 만 원 나왔습니다. 자, 요거는 키가 높은 아이가 이두 있고 살짝 낮은 아이가 이두 있고요. 차곡차곡 청수 올라간 거 한번 보세요. 쫌쫌하게 다 쌓여 있습니다. 예운분에 담아져 있고요. 그 다음 십사 번 원종 목은 뷰티고요. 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 투수가 여러 개 됩니다. 한 오 두 이상 나올 것 같네요. 자, 요거는 요럴 때보다 꽃이 피면 핑크빛 아주 자잘한 꽃이 뭉치로 아주 동그랗게 크게 나오는 아이죠. 자, 요렇게 청바지 화분에 담아져 있고요. 그 다음 사십칠 번 큐빅 프로스트 금이고요. 이만 원 나왔습니다. 자, 이쪽으로 무지 있고 여기 금이 있고요. 무지 금 요렇게 섞여 있습니다. 화분은 나래분에 담아져 있고요. 그 다음 사십팔 번 사과꽃이고요. 이만 천 원 나왔습니다. 자, 두수는 아주 짜잘한 얼굴들이 많이 많이 담겨 있습니다. 가장자리 색감도 좀 올라가는 편이고요. 화분은 도화분에 담아져 있습니다. 그 다음 사십구 번 패러독스고요. 만 원 나왔습니다. 여기도 철화에서 풀린 아이 같습니다. 생얼들이 여러 개 담겨져 있고요. 자, 잎장 끝에 이제 색감도 조금씩 올려주고 있고요. 하얀 화분에 담아져 있고요. 그 다음 오십 번 라울금이고요. 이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 자, 이쪽으로 밑에 키 작은 아이가 있고 목대가 쭉쭉 뻗어서 이렇게 키가 큰 아이도 있고요. 잎장마다 금기는 골고루 가지고 있고요. 타원 모양의 수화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오십일 번 아이스에이지고요. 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 자, 전체 두수가 한 십 두가 조금 넘을 것 같습니다. 자, 가장자리에 살짝 이제 손톱에 붉은빛이 살짝 들어오고 있네요. 자, 요거는 숙화분 같습니다.
그 다음 오십이 번 해리와 승금이고요. 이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 자, 요쪽 조금 큰 얼굴이 있고 여기 금기가 들어갔네요. 그 다음에 여기 무지도 있고 색감은 지금 이제 살구빛 올려주고 있는 중이고요. 자, 목대가 밖으로 이렇게 살짝 나온 아이도 있습니다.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오십삼 번 마룬힐이고요. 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 자, 요쪽 큰 얼굴이 있고 요 아이는 큰 얼굴 밑으로 자구를 빠글빠글 요렇게 다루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서현분에 담아져 있고요. 그 다음 오십사 번 브라운 줄리고요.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 자, 요거는 두수가 많습니다. 군생으로 되어 있고요. 꽃이 진 아이도 있고 지금 나오는 아이도 있고 하얀 꽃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지요. 화분은 향기분에 담아져 있고요. 어, 요것도 가격 좋습니다. 그 다음 오십오 번, 자, 여기는 이 종에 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타이그 에이미 금이 들어가 있고요. 근데 요거 화분이 양이분입니다. 화분이 또 금액이 좀 있지요. 그리고 요거는 연봉이 들어가 있고요. 색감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 요건 또 화분이 풍경분이고요. 두 개 다 화분값만 생각하셔도 만 구천 원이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오십육 번, 여기는 삼 종에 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 화이트 팜 철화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어, 또 화분이 샤인분이라고 합니다. 화분이 예쁘죠. 그 다음에 샴페인, 요거는 여우분이고 석연화 여우분이고요. 요렇게 삼 종에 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 오십칠 번 이 종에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 러우가 들어가 있고요. 지금 빨갛게 색감 잘 올려주고 있고 또 화분이 귀엽고 깜찍한 아이입니다. 그리고 방울복랑금이 금이 조금 많이 들어가 있는 편이네요. 자, 요렇게 노란 색감을 보여주고요. 두 개에 만 이천 원입니다. 그 다음 오십팔 번 이 종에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 웨스트 레인보우가 육 도로 들어가 있고요. 여기 안쪽에 보라색도 색감 참 예쁘지요. 화분은 토호도 예분 같고요. 거기다가 또 리톱스 하나가 큼직한 아이가 이렇게 하나 들어가 있고 청색분이고요. 두 개 만 이천 원입니다. 그 다음 오십구 번 이 종에 만 원 나왔습니다. 샴페인이 들어가 있고요. 오목하게 입장 오물이고 사각분에 담아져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로지아라고 하네요. 두수 여러 개로 되어 있고 핑크 들어왔습니다. 화분은 도화분에 담아져 있고요. 자, 요렇게 두 개에 만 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육십 번 사과꽃이고요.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 전체가 한 십 도가 넘어가고요. 자, 초록도 진한데 이제 가장자리에 서서히 색감이 들어오고 있지요. 손톱에 빨간 점 꼭 찍어주고, 자, 우암도 예분에 담아져 있고요. 그 다음 육십일 번 흑장미고요. 만 천 원 나왔습니다. 자, 전체가 오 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잎장마다 색감 진하게 검은색도 보여주고요. 자, 화분은 또 이렇게 꽃과 나비가 그려진 화분입니다.
그 다음 육십이 번 피치스 앤 크림이고요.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 전체가 한 팔 두 되네요. 자, 요것도 이제 가장자리 살구빛을 살짝 올려주고 있습니다. 사각 예운분에 담아져 있고요. 그 다음 육십삼 번 미니 고사온 금이고요. 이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 여기는 사두로 되어 있습니다. 와, 핑크빛이 피멍으로 잎장마다 흩뿌려 놓은 듯이 너무 예쁘게 들어갔습니다. 자, 그리고 화분은 예감분이라서 요거 화분 가격이 좀 있는 아이인데 가격 착하게 나왔고요. 그 다음 육십사 번 엘시아고요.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 자, 작은 얼굴들 여러 개 모여 있지요. 지금은 어두운 자주빛 이렇게 보이는데 엘시아가 제대로 물들면 아주 밝게 빨갛게 물드는 아이죠. 자, 빨간 화분에 담아져 있습니다. 그 다음 육십오 번 노을이고요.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 전체가 육 두로 되어 있습니다. 요것도 잎장 하나하나가 통통하면서 색감도 약간 어두운 붉은색으로 지금 다 물들어 있고요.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육십육 번 에스피고요. 구천 원 나왔습니다. 이쪽 큰 얼굴이 있고 여기 약간 작은 얼굴에서 삼 두로 되어 있습니다. 자, 가장자리로 붉은 색감이 좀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육십칠 번 멀로고요. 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 자, 삼 두 군생으로 되어 있고요. 이것도 살짝 물고픈 느낌은 있습니다. 자, 분도 뽀얗게 바르고 가장자리 색감도 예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화분은 개구쟁이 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육십팔 번 이종에 이만 원 나왔습니다. 눈꽃 마리아 금이 들어가 있고요. 거의 생얼로 다 나왔네요. 투수가 엄청 많습니다. 타원형 모양의 요거는 우암도의 화분이고요. 그 다음에 티엠이 이렇게 이 두로 들어가 있습니다. 요것도 색감 한번 보세요. 요렇게 예쁩니다. 손톱 새까맣고요. 요렇게 이 종에 이만 원 나왔습니다. 육십구 번 이 종에 만 원 나왔습니다. 여기 러우가 들어가 있고요. 가장자리 빨갛게 색감 들어가고요. 요거는 야곱세니 금이 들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는 물들수록 보라색을 많이 보여주고요. 자, 이 아이는 둘 다 꿈토방 화분입니다. 화분값만 생각하시고 사셔도 두 개에 만 원이면 아주 착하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 칠십 번 이 종에 만 천 원 나왔습니다. 자, 화이트 그리니가 들어가 있고요. 자, 요거 요렇게 화분이 요렇게 생겨 있고, 여기는 핑크 플로라가 또 오 두로 들어가 있습니다. 요것도 빨갛게 물드는 아이죠. 자, 두 개에 만 천 원 나왔고요. 그 다음 칠십일 번, 어, 두 개에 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 자, 런요니가 들어가 있습니다. 키가 살짝 목대가 올라와 있고요. 요거는 화분이 또 여우분이고요. 그 다음에 멀로가 작은 얼굴들 한 육 두 되는 것 같습니다. 분도 뽀얗게 바르고, 자, 이렇게 담아져 있고요. 두 개에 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 오늘 소개할 라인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